안녕하세요, 안짱입니다. 오늘은 린웰을 얻고 나서 마법을 쓰는 방법에 대하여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. 그럼 사냥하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버튼을 눌러 마법을 충전하고 똑같은 마법을 또 눌러서 쓰면 상위 마법이 나가는 방식입니다.
光の精霊流水のたけり。
그냥 충전 안하고 쓰는 마법입니다.
足を止めないで倒せるかな。エアブラスト。行くよ。流水の
한번 충전한 후 똑같은 마법을 쓸 때의 기술입니다.
もとに
이때 버튼 눌러서 충전이 다 되면 버튼 누르면서 R1 버튼 눌러 저장해둡니다. 그리고 난 후 저장된 마법과 같은 마법을 사용하면 상위 마법이 나갑니다.
流の舞宿りて止めておく。クロスブレード。
이건 맞추기 힘드니 별로인 듯.
捨てないよ。
다음은 두 번 충전했을 때 경우입니다.
以下省略。このもとに空中で叩くのは難しそうだね。
이건 괜찮네요.
空を飛ぶやつか。
以下省略。
이것도 괜찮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